어플 설정만 잘해도 돈 되는 좋은 콜을 받을 수 있어요. 경기가 안 좋으니 만만한 게 대리운전해야지 하는 분들도 있고, 대리일하기 힘들고 콜이 바닥에 깔리는 거 보기 힘든 게 현실이라고 이렇게 어려움 겪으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사실 처음 혼자 하면 그게 어려운데 저와 같이 하면 부업으로 월 삼백만 원은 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에게 일을 배우신 분 중에 대리운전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하루 삼십만 원 번 적도 있고 한 주에 무려 백만 원까지 벌었습니다. 이분은 앞으로 성실하게 무한 반복하시면 월 삼백만 원 이상 부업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카카오대리 어플 설치와 돈 되는 좋은 콜 잡기 위한 어플 설정 노하우를 알려드릴 텐데요. 혹시 급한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대리운전 일 대일 코칭하는 거 있으니까 봐주세요. 대리운전 부업으로 시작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대리 쉽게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실제로 막상 나와보시면 전쟁터처럼 느끼실 거예요. 콜 하나에 피 터지는 게 현실입니다. 콜 리스트에 나오는 요금을 보면 오늘 처음 하시는 분들도 가격이 말도 안 되는 것들만 보일 것이고, 콜이 뜨더라도 도착지가 오지인지 콜밭인지, 단가는 적당한 건지 아닌지 여기저기 검색해 봐야 하는데 그럴 여유조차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대리운전 팔 년차 기사로서 카카오대리 설치 방법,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콜 리스트 창을 통해 좋은 콜을 잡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한 꿀팁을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카카오 대리기사로서 일을 하려면 등록을 해야 되는데요. 등록 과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플레이스토어에서 카카오대리 기사용 어플을 다운받으시고요. 계정을 만드시고 운전면허증과 프로필 사진을 찍으시면 접수가 됩니다. 신청 후 약 삼 일에서 칠 일 정도 보험 심사 기간이 소요되고요. 심사 결과는 카카오톡 채널 메시지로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 대리는 누구나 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 대리의 가장 큰 장점은 모든 게 무료입니다. 프로그램 사용료나 관리비가 따로 없고 대리운전 보험료도 공짜입니다. 승인 후 앱을 실행하면 이렇게 출근하기를 눌러 시작해 줍니다. 여기 다양한 정보들이 있지만 오늘은 어떤 콜이 좋은 콜인지 기초 설정과 콜 리스트 화면 보는 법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콜 대기 중 화면이 나오고 지도를 보면 현재 내 위치와 주변 대리기사 분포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메뉴 아래 설정 가셔서 지도 보기 설정을 해줍니다. 콜 리스트를 누르면 콜 수요를 볼 수 있습니다. 일을 하실 때는 항상 콜 리스트가 보이는 이 화면으로 일을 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콜 수행 후 주변 기사보다 미리 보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콜 리스트 화면으로 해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첫째, 좋은 콜 잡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정렬 옵션에서 근거리 순으로 설정하고 리스트 설정에서 콜 반경을 최대인 이십 킬로미터로 설정해 줍니다. 자, 현재 이십일 시 십이 분 기준 내 위치에서 어느 방향이 가장 좋은지 동서남북 방향으로 교통 상황을 먼저 확인합니다. 북서 방향인 삼성에서 파주 운정, 아, 육십오 분 소요되는구나. 아, 서쪽 방향 논현에서 철산동, 아, 오십일 분 소요되는구나. 이렇게 지도 앱에서 철산동으로 내비 검색을 하지 않고 바로 콜 리스트로 시간을 확인하는 겁니다. 대리기사들이 가장 선호하는 방향인 남쪽 방향 역삼동 세류동 오십 분 소요. 음, 자, 동쪽 방향 논현에서 풍납동 이십오 분. 어? 지금 현재 시간 내 위치에서 가장 시간이 적게 드는 방향이 동쪽인 것 같아요. 콜 리스트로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교통 상황을 확인하고, 아, 나는 동쪽 방향 콜 주면 잡을 것이다 라고 미리 계획을 잡고 콜 리스트를 일 점 오 킬로미터로 설정하여 조용해진 창을 보면서 차분한 마음으로 대기하는 겁니다. 콜을 선택하는 기준은 내가 익숙하고 좋아하는 지역을 가는 게 아니라 시간이 덜 소요되고 가격이 높은 콜이 좋은 콜입니다. 만약 내가 좋아하는 지역 콜밭만 간다고 한다면 콜 수요가 많은 지역을 위주로 배차받는 지역적 이해가 필요한데요. 그렇게 되면 서울만 해도 이십오 개 자치구에 사백이십육 개 행정동, 경기도는 오백사십팔 개, 몸으로 경험해야 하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음, 담, 남쪽 도곡동, 수지 신봉동, 동쪽 이십육 분 운행 고덕동. 자, 두 번째, 같은 지역이라도 상대적으로 시간을 벌어서 잡기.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현재 두 시 삼십 분 연남동인데요. 이 시간에 콜 리스트에 보면 이십 킬로미터 안산 가는 것만 한 콜 있고 콜이 없는 시간대인데, 이 시간대는 만약 아까 압구정동에서 신봉동 가는 콜이 사십 분 소요됐는데 현재는 이십칠 분으로 줄어들어서 십삼 분을 벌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아까 그 콜이 시-, 시간을 줄이게 되면서 좋은 콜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배차 수락을 한다면 여러분이 거주하고 시작하는 어느 지역에서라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복귀 문제, 독자치에서 콜지로 이동, 뭐 카카오 배차 알고리즘 등 여러가지 고려사항이 있지만 오늘은 콜 리스트 화면만 가지고 내가 있는 위치와 시간대에 가장 좋은 콜이 어떤 것인지 판단하는 것입니다. 카카오에 표시된 요금은 실제 수익으로 단위는 포인트 표시입니다. 대리운전은 중개수수료로 이십 퍼센트와 보험료가 차감되는데 대리기사용 어플에 표시된 금액은 포인트로 순수익입니다.
오늘 대리운전을 하기 위해 아주 기초적인 것을 알려드렸는데요. 어쩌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앱의 기능을 활용하여 좋은 콜을 잡는 연습을 하신다면 처음 하시는 분들이 겪는 이게 가는 게 맞나? 이게 가-, 이 가격이 맞나? 하는 복잡한 생각들을 어느 정도 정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카카오대리 어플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혼자 설정하고 직접 하면서 익숙해지면 누구나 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해보시면 느끼시겠지만 특히 카카오대리는 등급에 대한 상벌이 명확하기 때문에 많이 타고 열심히 하면 선택지가 다양한 좋은 콜에 우선 배차를 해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매 순간 어플을 다루면서 상황에 따라 판단과 선택을 해야 하는데 스마트폰 조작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 낯선 동네로 다니는 게 두려움이 있어 콜이 들어와도 망설이시는 분들, 취객을 상대하는 일이라 진상이 걸리면 어떡하지? 라는 고객 응대에 대해 부담을 갖고 있는 분들은 경험 많은 기사들이 다 가져가고 남는 거를 처음 시작한 분들이 타면서 콜이 없다고 하고 결국 대리운전은 돈이 안 되고 체력이 너무 많이 소요된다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코칭을 받으시면 이 인 일 조 형식으로 제 차로 따라다니면서 어플을 다루는 법과 좋은 콜 잡는 법, 그리고 걸러야 할 콜이 어떤 건지 알려드리고 직접 대리기사 역할을 하시면서 당일 바로 십만 원을 벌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이날 수익금은 전부 기사님 몫입니다. 그 이후 일 대일 카톡 가이드와 소통을 통해 스스로 잘할 수 있도록 확실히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저에게 코칭을 받고 단 육 일 만에 팔십육만 포인트를 버신 분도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개인마다 사는 지역, 개인의 체력, 경제적 형편에 따라 이 일에 대한 기대 목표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개인 맞춤형 추천 동선과 대리운전하는 방법에 대한 노하우를 담은 자료를 제공해 드립니다. 대리운전하는 방법은 물론 카페나 단톡방에 가입하셔서 노하우를 배울 수 있지만 눈치 보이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현실입니다. 이러한 시행착오를 줄이고 어떻게 하면 덜 피곤하고 효과적으로 한 달에 삼백만 포인트 이상 벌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대리운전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 주세요.